안녕하세요. BJ 휴찡입니다.
안녕하세요. BJ 신띵입니다.
저는 굳이 아쿠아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아, 민트로 하겠습니다. 민트. 저는 원래 방송을 저도 찍으려고 했다가 포기했어요.
에휴. <laughs> 그래서 방송은 안 하고 멤버로 활동하시고요. 오늘은 대규모 탈출맵을 해볼 거예요. 우와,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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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자, 3인치 풀고.
축함.
저 아닌데요?
이야매요. 자, 여기 minecart가 거기 그거 설명에 minecart를 모르고 안 넣어가지고 추가해달라고 해서 제가 여기 상자에 넣어놨거든요. 한 개씩만 가져가세요.
알 거야.
추가할 거면은 제가 또 해드릴게요. 침대도 한 개씩 떼세요. 이거는 맵파손 아닙니다.
이거 이상해.
시작!
어디로 가요?
아니다. 시작!
어디로 가요?
여기 시작.
출발!
야, 진짜.
튜토리얼.
튜토리얼 가볼까요?
네, 가보죠. 가보죠.
퍽. 어머 깜짝. 위를 보고 가세요.
야,
여기 상자가 없네요. 일단 여기 따르세요.
응?
갔어. 혼자.
뭘?
부사. 부술까요? 여러분 이거 바로 없앨게요. 인챈트.
아, 진유님, 휴찡님만 소환하시는 걸로. 아, 그냥 부수기.
제가
다다다.
열쇠 지급? 석영 기둥 블럭이 그거라는데?
응?
열쇠.
아, 미안.
세상에. 여기 카트 있네요, 여러분. 들고 두 개씩 들고. 여기도 부술게요. 열쇠가 석영 기둥 블럭이라는데?
응?
열쇠가?
응.
희한하네.
몰라, 열쇠라고 적혀있는 곳에 석영 기둥 블럭이 들어있었어. 근데 그걸로 뭐해?
몰라.
우리 존댓말 써야 되는데. <laughs> 여기 이게 선인장이 있는데요?
여러분, 여러분, 저의 나이는 모두 똑같아서 존댓말은 안 쓰도록.
나오세요. 이거 잘 모르겠는데 이게 뭔지.
응, 뭐야.
부수면 되는 건가?
이거 잠시만 이거.
튜토리얼 끝난 것 같아요.
저 아직 위에 있거든요. 저 아직 위에 있거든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부술까요?
아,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모르겠다.
미로? 그래서 뭐 튜토리얼 미로?
위로. 보스 배틀은 나중에 따가죠. 맨 마지막에.
스테이지 1.
깼으면 redstone apple, 아.
들어오세요, 다들.
스테이지
어디갔어요?
저 여기 미로예요.
2로.
들어오세요.
자, 갑니다. 스테이지 1.
좀 어렵다. 이런 거 잘 못하는데. 깼다.
응?
응?
비밀.
응, 응, 응.
제가 미로를 잘 깨서요.
그립. 오, 나 죽겠다.
응?
스테이지 2.
잠깐 같이 가.
따라와 주세요.
이름표 보고 따라오시면 되잖아요.
맞아요.
아, 이건 좀 어렵다. 내가 아무리 잘 깨긴 해도. 어머, 깜짝아.
저는 뭐 이런 어지러운 거 하다 보면 깨지던.
응. 맞아, 맞아. 막 가면.
맞아.
자.
자유롭게.
막혔어. 뛰어.
뒤, 또 홉, 또 홉.
깼다.
Where are.
응? 열쇠 지붕? 여기 아까 열쇠 지붕으로 빠졌는데? 어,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어머. 열쇠 또 석영 기둥 블록.
저 거기로 떨어져요?
네. 찾아오세요.
찼어요.
오세요. 아마도 맞겠죠? 설마 아니겠어요. 아이고, 어지럽다. 어머.
이번엔 무조건 카트 타고.
오! 오, 됐다. 오, 신기해.
자, 가보겠습니다.
오, 이거 신기한데요? 이거 열쇠 있어야 되나 본데? 어머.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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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여기 잠시 날개 쓰겠습니다.
어, 아야, 아야.
어이구, 어이구. 수율이 어떻게 올라가?
아. 어?
이거 어떻게 올라갑니까?
다들. 뭐야?
다시 깹시다! 여러분, 시간 정량 서비스.
민트님께서 뭐지?
짜잔! 도착.
저기요.
네?
저한테 좀 추적 좀 해주실래요? 진유님?
저기 이름표 들고 와세요.
저 민트님
우리 도착했기 때문에.
아니, 추적 좀 해달라고.
여기 왔잖아요.
민트님 그 퍼즐?
퍼즐? 아, 빨리 오세요.
민트님 퍼즐에 가 계세요? 민트님 퍼즐 가 계세요?
미로 가세요.
여기 어떻게 올라가요?
그거 못해요, 왜, 미로를.
두 칸을 못 어떻게 올라가?
아니, 이걸 왜 못하냐고, 미로.
아, 그걸 깨라고?
아, 그거 깨라고, 바보야.
솔직히 민트님
응?
여러분, 제가 지금 좀 열받아서.
솔직히 미로 좀 여러 번 했으니까 아시지 않으실까?
아니, 쟨. 아, 몰라, 몰라.
머리가 안 좋아하셔서.
저 뭐 좋아요?
그러니까.
너보다는 좋다.
여러분 민트님께서 아이스크림을 빨고 계셔가지고
안 멀었어요. 네, 기억 상실증이 좀 많으셔서.
응. 인정, 인정.
민트님께서 아이스크림 빨고 계셔서 발음이 좀 어벙하네요.
아, 진짜. 여러분 좀 짜증나네요. 차 갔다가.
방송 멈추고 나중에 이따 할까?
아니요. 아우.
하고.
여러분 지금 민트님이 내 폰을 막 만지고 계시고요. 저는 왜 엔딩?
어?
안 왔대요.
여기 왜 엔딩이야? 아, 여기 맞네.
자, 그럼 다음에 퍼즐
자, 이제 퍼즐!
잠깐만요, 저.
아니, 점프맵, 점프맵.
점프.
여기, 여기.
Oh my god!
내가 잘하는 점프맵!
나는 좀
이거 이렇게 두 번 누르고 가시는 거 아시죠?
아시죠? 쉬움, 보통 어려움, 쉬움으로 갈까?
오, 이거 진짜 쉬운데?
쉬움으로.
어머머.
어머, 개시.
아, 미끄, 어머, 미끄.
어머, 미끌.
잠시만요.
점프. 네.
쉬움부터 오세요.
어디 있다.
정말 미친 사람이네요.
어디 쉬운데? 이 원래 이래요.
저 도착.
쉬움.
보통 점프맵 열쇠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좀 비켜주실래요?
그냥 휴티님이 가셨으니까 한 명이라도 성공하면 되는 거네요.
네. 어머머.
보통
보통이 어딘가요?
편말을 봐야죠.
보통 이쪽, 보통 이쪽.
없어요. 어디?
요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구나.
왜 날 치세요?
죄송합니다.
여기도 쉬운데 꽤. 엘리님, 민트님은 못하시겠지만.
응? 제가 제일 못하는 게 점프맵. <laughs>
이렇게 두 칸 확 누르세요. 두 칸 이렇게 눌러요. 두 칸 빠르게 이렇게.
우와!
아씨.
아세요? 어떻게 하는지?
전 아는데 요즘 따라 좀 실수가 많아지는.
못했다. 아! 미끌? 아, 미끌?
미끄. 미끄.
아, 미끌? 아, 짱나?
저라도 빨리 깨야겠네요.
어? 난 왜 안 될까요?
저는 요새 dropper가 잘 풀리는.
뭐. 아, 저도.
저도 드로퍼가 됐죠.
아씨, 아씨. 아, 나 여기까지 왔었는데?
잠시만. 14.2면은 나 서버 못하는데, 서버. 여기 서버, 그게 있거든요, 막.
무신 서버.
아, 몰라.
그런 게 있는데 그거 못하는데 다시 저거 나중에 다시 1로 깔아야겠다.
중간 세이브 같은 거 없나?
다시 1로 깔아야겠어요. 한 2로 있는지 확인해보고.
진짜?
근데 0.14.2가 많이 없던데.
히앗, 히앗, 아씨. 아, 삐삐삐삐삐삐.
시연이랑 못하면 난 다시 수연이가 다시 보내줄 때,
샌드로 다시 걔도 보내주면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가시죠.
뭐지? 나 한 칸밖에 못 갔는데 계속.
가시죠.
아,
<laughs>
내가 점프맵 좀 잘해.
뭐지?
나와.
그러면 우리 팀 점프맵 대장은
근데 이게 더 쉬운데?
이게 더 쉬운 것 같은데.
맞지? 이게 더 쉬운 듯요.
그리고 이게 더 쉬운 듯 아닌 듯 잘 모르는 듯 아이 몰라.
뭐야, 갑자기 시점이 바뀌었다.
그냥 하죠.
제가 먼저 왔다요.
아!
하고 이게 더
새치기는 노노.
먼저 가세요. 좀 먼저 가, 빨리 가세요.
아, 이거 좀 별로다, 채팅.
아, 몰라.
어머. 안 미끄?
선생님 왜 안 되죠?
삐약.
바보라세요.
점프맵에 운이 없으시군요.
여러분들,
왜요? 뭐?
왜요?
눈 말고 <laughs> 시청자분들, 진유가 슈팅이요, 채팅이 맨날 저 때리고요, 폭력 써요.
아.
지는요, 맨날 오징어 달라고 난리치고요. 맨날 지 혼자 갈 때 바보라고 하고, 맨날 막 지 잘난 척 하면서 그래요.
너잖아, 그거는.
응, 다소. 뭔지 모르지.
아이씨, 점프가 안 눌러지네.
뭔지 모르니까 저거 딴 말.
자기소개 아니야?
응, 맞아.
<laughs>
아닌데, 자기소개 나 아는데.
여러분, 저 아무 짓도 안 했어요.
효찡님, 아침으로 좀.
네? 네.
으이씨.
으씨.
아이고, 아이고.
오, 뭐야? 오, 뭐야? 아, 여기 한 칸 더 됐구나.
제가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반칙 많이 했다.
부술게요.
방송을 위해서 저 먹었어요.
점프맵 못하는 그거, 저 뭐야.
저 먹었어요.
민트님이 반칙이라고 해서.
정말 안 될 때, 정말 안 될 때는 제가 들고 있는 이 성형 블록 하나 쓰죠.
그래요.
내가요.
아!
<laughs>
엘리님은 한 칸도 못하시네요.
이야.
민트야, 민트.
오, 한 칸 왔네, 민트. 야, 이씨, 누가 때렸어.
아니, 나 저 여기까지 갔었어요, 저.
누가 때렸어. 야, 근데 그걸 할 수 있는데 왜 다른 거 못하니?
민트님 때리려다가, 민트님 때리려다가.
하도 두 칸이나 나와. 민트님 왜 때려요?
민트님이 저 계속 때려요!
<laughs>
내가 나중에 죽일게요, 계속 때리면.
이야.
아, 안 와.
<laughs>
안 와.
아이고.
이렇게 하여 나의 복수는 끝났다.
아이고, 어떡해!
아이씨.
야, 폭발.
어머, 미안. 나는 밀어준 여사가 민트님 밀었죠.
이거 어떡해요?
I don't know.
아, 누가 때렸어, 나.
일단 전 안 때렸고요.
아!
저는 점프맵 성공할 때까지
어, 여기까지 왔어.
어디까지?
일단은 방송 중, 저는 일단은 점프맵 깰 때, 여러분
아, 루시 타면 때릴게. 나 안 때렸어, 나 안 때렸어. <laughs> 아니, 너 밀어준다고 그런 거. 때린다고 그런 거.
야, 그러면 못돼. 그건 죽진 않으면.
방송 시청자 여러분, 저는 그 점프맵을 다 끝낼 때까지.
저도 빠! 짜잔! 엘리님이 민트로 바꿨어요.
안 와, 씨.
여러분, 이거, 야, 여기서 설치하면 안 되죠. 그건 사기잖아요. 어머.
미안.
어디서 설치했어, 나.
<laughs>
어머, 여러분, 이거 사기가 아니라 이거 너무 안 돼요. 저 나오세요.
아, 선택 진짜.
솔직히 이건 조금, 그래서, 아이씨.
저희들한테는, 아, 미안, 미안. 나 올라갈래. 나 잘못 눌러.
효찡님, 저 지금 방송 끄고 있어요. 나중에 이따 다시 켜려고.
그냥 지금 키세요, 키.
오, 두 칸 점프, 에이씨. 에이, 오, 거기까지 왔었어요.
우와.
계속 꽉 때리네.
에이씨. 못 때려.
됐다. 중간 세이브.
<laughs>
중간 세이브.
나 여기 있다.
중간 세이브.
이걸로 때리면 사기지?
효찡님, 하나만 더 하면 안 될까요?
안 돼.
아, 솔직히 이거 진짜.
망할 점프맨.
이제 그만 그만 산, 그냥.
아씨, 아까워. 아, 삐삐삐삐삐 삐삐.
아! 연속으로 하려다가
오! 오예.
까진 누구나 할 수 있지.
오! 아이씨.
누구나 아이씨를 말하게 만드는 구간.
나는 그 어려운 점프맵입니다. 어렵다고, 아, 쉽다고 생각했는데 어렵네요, 여러분.
이거 보통이었나?
이거 어려움이에요.
아, 어려워.
정말 많네요.
어?
이거 연속으로 하면 되는데, 어머.
우리 처음에 할 때 시작했던 그, 개 쉬워 보이는 데는 그물.
아니요.
뻥이고요. 이거 어떡해! 여러분, 한 개만 더 할게요, 저쪽에.
한 개만 더 설치하면 안 돼요?
잠시만요, 여러분.
그쪽에 하나만 더 하자.
아이템. 큐브.
아!
앞!
미끌미끌.
비비, 비비, 삐.
아무거나 한 개 씁니다.
발광석 하면 안 돼요, 이왕이면.
아, 그냥 해요. 부순다.
삐.
어머.
아, 아, 삐.
오! 맞다.
어?
응?
맞다.
그까지는 아주 쉽죠.
아! 야! 쉬우.
야. 아! 아, 미끄러졌어.
여기서가 문제란 말이야.
아씨.
아, 아이고, 막 자기 혼자 간다, 와.
아, 미끌.
이까지는 3단으로 계속 연속으로 할 수 있는데.
아, 뭐야.
아니, 이까지는 연속으로 1. 어머.
앞! 하나만 더 하죠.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안 되면. 그럼 바로 깨잖아요.
아,
그럼 노잼.
어, 뭐지?
1, 2, 3. 하! 아이씨.
솔직히, 아!
여러분, 지금 시간이 다가서 2편으로 고고!
여러분.